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예, 우리 오늘의 차트 기술적 분석을 할 종목은 피에이치씨라는 종목인데요. 시간에서 상한가가 갔죠. 우리 요거 차트 기술적 분석 내일장 전략을 한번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석을 하기 전에 여러분 제가 드디어 소통 채널을 만들었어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려고 드디어 소통 채널을 만들었으니까 이쪽에 오시거나 커뮤니티에 가시면 여기에 있으니까요. 여기 들어와서 우리 소통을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요 종목 분석을 하기 전에 피에이치씨, 자, 주가가 여러분들 쭉 올라가다 이렇게 어디 갔어요? 예, 쭉 올라가다 이렇게 내려가요. 내가 여기서 매수를 했어. 만약에 매수를 했어. 매수 타이밍이 여기였어. 근데 주가가 올라가다 이렇게 내려갔어요. 그럼 이때부터 여러분 뭐가 생기죠? 고민이 생기죠. 고민. 어떤 고민이 생겨요? 이거를 팔아야 되는지 매도를 해야 되는지, 그쵸? 이거를 홀딩을 해도 되는지 이런 고민이 많이 생겨요. 그래서 내가 고민 끝에 매도를 하면 어떻게 돼? 주가는 희한하게 올라가. 또 고민 끝에 홀딩을 하면 또 주가는 내려가요. 왜 이런 일이 발생을 할까요? 예, 여러분들 <coughs> 죄송합니다. 기준이 없어서 그래요. 자, 여러분들께 기준을 만들어 드리고요. 우리 피에이치씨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좋아하는 장대양봉 이렇게 나와요. 장대양봉이 나오면 여기에 고점을 그시고 절반, 여기 절반을 그시는 거예요. 예? 양봉의 절반, 고점과 절반의 절반을. 그럼 여기가 1번, 2번, 3번이라고 하면 1번, 2번, 3번 모두 급반등이 굉장히 잘 나오는 구간이다. 급반등이. 보시면 여기도 보시면 자, 어떻게 보여요? 이렇게 하나의 봉이잖아요. 고점이 안 깨지면 급등. 여기도 보시면 하나의 봉. 그쵸? 절반 급등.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하나의 봉, 2번. 이런 반등이 잘 나오지만 결국은 이거예요. 3번이 가장 중요한 선인데 이 3번을 이탈을 하게 되면 추세 자체가 급락으로 하락이나 하락 추세로 가야 돼. 하락 추세. 그래서 여러분들 주가 올라가다 이렇게 내려갔잖아요. 이 지점이 1번, 2번, 3번 안에 있으면 홀딩을 하시고 추세를 좀 지켜보셔도 돼요. 하지만 3번을 만약에 이탈하면 수익이시면 익절을 하시고 손실이시면 손절을 하시고 다음 종목을 매수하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피에이치씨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을 매매하실더라도 그쵸, 조정 눌림목이라고 그러죠. 이 부분은 잘 지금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제 최근으로 들어와서 이 종목이 기준이 되는 부분 뭐예요? 최근에 이제 좀 다시 각광을 이때만큼은 아니지만 최근에 각광을 받기 시작을 했어요. 기준이 되는 부분은 여기서 여기에요. 그럼 우리 여기에 절반만 그어봐요. 절반만 그으면 뭐다? 한 1,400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1,400원을 맞나요? 1,400원을 주봉에 긋습니다. 1,400원을 주봉에 그으세요.
이렇게 걷습니다. 자, 주봉에서는 또 볼만한 자리가 없어요. 예, 1,400원이 좀 중요한 자리긴 하죠. 예, 일봉에다 1,400원을 긋게요. 1,400원을 긋겠습니다. 긋고, 그 다음에 여기도 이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하나의 봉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이 종목은 여기서 하나의 봉이기 때문에 여기에 절반을 그어 놓을게요. 여기를 이탈하니까 역시 하락이죠. 자, <clears throat> 이렇게 봤고요. 제가 요즘은 21선을 놓고 여러분 방송을 많이 드려요. 21선. 21선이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 중요. 왜 중요할까요? 예, 21선 추세를 보여주는 선이라 그래요. 추세. 그래서 이게 21선이 상승 추세일 때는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조정에서 반등도 굉장히 잘 나온다는 거. 여기도 보시면 그쵸? 당연히 잘 나오죠. 여기도 잘 나오고. 이런 흐름이 잘 나와요. 그래서 제가 우리 아까 처음에 공부했을 때 주가 올라가다 내려갔을 때 이 지점이 21선이 상승 추세에 있고 그 다음에 1번, 2번, 3번 패턴 안에 있으면 거의 7, 80%는 반등을 하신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좀 기억을 하시면 좋겠어요. 이 종목뿐 아니라 피에이치씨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들도 기억을 하시면 여러분 아마 <clears throat> 매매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많이 뭐 21선이 상승 추세에서 매매하는 건 당연하다 뭐 그런 분들도 계시겠지만 우리가 이게 실천이 안 돼서 그래요. 이 실천을 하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 실천을 하면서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지금 보시면 21선 추세 자체를 상방으로 돌리긴 했죠. 상방으로 돌렸다가 최근에 다시 하락을 하면서 하락을 하긴 했는데, 자, 21선이 이렇게 상승 추세를 돌리기 전에 뭐가 나오는지 아세요, 여러분들? 여기는 딱히 안 보이긴 하지만 이걸 기준으로 봉으로 볼 수도 있긴 하지만 윗꼬리가 나와. 윗꼬리 11월 29일 볼까요 한번? 주봉에서 윗꼬리가 나와. 그쵸? 11월. 예, 만 1월 아니죠? 이게 언제 몇 월 며칠이죠? 2021년 11월 29일 볼까요? 예, 딱히 없네요. 이런 흐름이 나온다는 보시면 여기 보시죠. 윗꼬리. 이런 윗꼬리 급등 초입에 있어서 이런 윗꼬리가 나와요. 거래량이 터지는. 그러면 여러분들 뭐 어차피 지나간 거니까 제가 보여드리면 이때는 매매를 하시는 게 아니에요. 이 매매를 하시는 게 아니라 이 양봉 좀 확대해 볼까요, 우리? 자, 이렇게 윗꼬리가 나왔잖아요. 이 윗꼬리를 잡아먹는 양봉이 나올 때 기다리셔야 돼요. 주봉, 월봉, 일봉 다 똑같아요. 보시면 이거를 잡아먹는 이렇게 양봉이 나오면 이때가 매수 타이밍이에요. 절대. 그러면 급등이 굉장히 잘 나와요. 그리고 일봉에서도 보면 자, 여기서도 윗꼬리가 이렇게 나오잖아요. 어떻게 보면. 근데 이거는 만족할 만한 윗꼬리는 아니에요. 이 정도가 만족할 만한 윗꼬리죠. 그러면 여기를 돌파하는, 그쵸? 양봉의 흐름이 나와야죠. 그때가 매수 타이밍이잖아요. 이렇게 보시고 보시는 거예요. 이렇게 이때가 매수 타이밍인 거잖아요. 예? 이런 식으로 가잖아요, 여러분들. 그쵸? 이런 부분을 지금 기억을 하셔야 돼요. 웬만하면 가요. 웬만하면 가. 여기도 보시면 있을까요? 여기 윗꼬리 나왔죠? 윗꼬리 나오죠. 그러면 윗꼬리 상단 긋고 이 꼬리를 잡아먹는 양봉. 그러면서 21선이 상승 추세에 있어야 돼요. 보죠. 자, 이때 들어가는 거죠. 이때 매수 타이밍은. 그쵸? 뭐 이거 뭐 점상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 이런 흐름이 잘 나오기 때문에 이거 윗꼬리를 좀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바로 추세 전환의 시점이니까. 자, 그러면 피에이치씨 이제 최근의 흐름이에요. 최근의 흐름에서 보면 잘 만들어 갔어요. 그리고 보니까 뭐 타액 보니까 뉴스를 보니까 예? 타액 방식 진단 키트 해외 공략, 예, 뭐 이런 분석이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추세가 자체가 한 번은 더 상승할 것 같은 흐름이 나오긴 하는데요. 우리 내일장 전략을 한번 우리 세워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우리 내일 우리가 가장 기대, 우선 종가가 얼마? 1650원이니까 1650원을 그어 놓을게요. 650원을 그어 놓고, 이건 아니죠. 예. 이건 아까 이 눌림목 구간이죠. 비슷하죠. 그리고 요거를 그냥 없앨게요. <clears throat> 자, 그럼 내일 우리가 하나 볼 수 있는 건 뭐지? 시간의 상한가가 갈 수 있죠. 상한가. 딱. 상한가가 갈 수 있어요. 상한가. 상한가가 가면 어떻게 돼요? 예, 매도를 하시면 안 돼요. 점상이 가면. 점상이 가면 제가 항상 말씀드린 여기다 한 줄을 매수 걸어 놓으세요. 한 줄을 매수 걸어 놓으시고 지켜보세요. 그리고 내게 매수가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상한가가 풀리는 거고, 내게 매수가 안 되면 그냥 그대로 상한가 하잖아요. 여러분 점상이 가면 계속돼서 점상이 갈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점상이 풀리지 않는 한, 예, 갖고 가는 매매 전략인데 이렇게 매매를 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첫 번째 점상. 자, 두 번째 나올 수 있는 건 뭐예요? 예, 장대 양봉이 나올 수 있어요. 시가에서 상한가로 끝날 수, 이것도 좋은 흐름이죠. 예. 그 다음 나올 수 있는 건 또 뭐다? 또 윗꼬리가 나올 수 있겠죠. 윗꼬리. 왜냐하면 여기에 대한 매물대도 있기 때문에 여기에 매물대를 확인하면 윗꼬리가 나올 수가 있어요. 그 다음 위아래를 흔들어주는 흐름도 나올 수 있다. 이것도 괜찮다. 다섯 번째, 음봉의 윗꼬리도 괜찮아요. 음봉의 윗꼬리도 괜찮은데 그 다음부터가 문제예요.
단봉, 음봉의 단봉이 이렇게 나오면 안 돼요. 이런 흐름만 안 나오면 돼요. 그래서 피에이치씨 같은 경우는 뭐 이제 상승이 만약에 된다면, 예, 그 다음 여러분들이 노려야 될 건 여기죠. 만약에 여기서 다시 저항을 받고 이렇게 저항을 받고 내려온다면 그냥, 예, 깔끔하게 수익 실현하고 나오시는 것도 괜찮아요. 너무 욕심은 안 부리셨으면 좋겠어요. 종목 가지고. 왜냐면 이게 테마주다 보니까 테마가 급격히, 그쵸? 예, 없어지게 되면 이러한 종목들 기존에 이만큼 시세가 났던 종목들이기 때문에 급락이 더 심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잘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내일 점상이 아닌 이상은 시초가의 절반 매도하시고, 예, 절반은 좀 추세를 보면서 갖고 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예, 수익 실 때 수익 실현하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들 잘 확인하시면서 대응하시면 아마 여러분 내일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피에이치씨에 대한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